내 이름은 하루. 요즘 따라 기운이 없다. 제카씨도 그렇고. 왜냐하면 어제 일은 어제. 랄랄랄랄라. 어우, 밤에는 나들이를 가야 제맛이지.
하루씨 혼자 잘 다녀올 수 있겠어요?
네.
아, 그래요?
우와, 제카씨는 움직이는 조각상도 발명했나봐요?
네.
아, 그렇구나. 일단 잠시 나갔다 올게요. 꽃 좀 봐, 너무 이쁘다. 아우, 놀러 가야지. 어?
어, 뭐야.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일단은 저 좀비들이 많은 쪽을 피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이 작은 좀비는 뭐야?
좀비들이
좀비, 난 죽어, 죽어 좀.
으악! 어젠 일은 이랬다. 그래서 나는 아직 팔에 작은 부상이 있지만 괜찮다. 만화에서만 나가 내 나타났다. 그리고 어제 이상한 목소리를 들었는데 떠올려보자. 너는 생명을 가지고 장난을 쳤기 때문에 이 엄벌을 좀비로 대신한다. 너희들이 용서받을 방법은 열심히 노력해 다이아 5개를 캐는 것이다. 그리고 다이아를 합쳐서 좀비들을 죽이거라. 그러면 주리라. 그런 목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우리 둘 다 한숨이 끊어지지 않는다. 하,
하루씨, 여기 가만히 있는 것도 뭐 하루 이틀도 아닌데 저 좀비들을 뭐 끝장낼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일단은 밖으로 나가서 다이아를 캐요. 나무를 캐가지고.
네. 아,
다이아 몇 개라고 했죠? 뭐야, 여기.
다섯, 어, 이거 뭐야?
이리 와봐요, 와봐요. 와봐요. 와봐요, 와봐요. 와봐요.
네?
아, 그 연구해놓은 게 있는데 제 방으로 들어와봐요.
네.
어디지? 여기 있다. 엔더 상자 열어봐요.
네. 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일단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왜 침대가 2개예요?
몰라요. 작업대가 일단은 철 5개만 챙기고 가요. 일단
네.
이게 기본. 아, 일단 커맨드 연구소 가야 돼요.
커맨드 연구소는 제가 잘 알아요.
맞아요.
소지품 유지하고 일단.
네.
이 스폰 포인트 해놔요?
스폰 포인트 어디 있어요? 일단 낮으로 해요. 무서우니까. 낮으로 하고 스폰 포인트. 일단은 스폰 포인트 잘 됐는지 킬 한번 해볼게요. 다시 말게. 킬 어디 있어요?
몰라요.
응? 돌아가기, 크리에이티브, 서바이벌, 낮으로.
없어요. 와요, 돌아오기로. 일단 와요.
네. 무서워.
일단은 밖에 나가죠.
아, 밖에 나가는 게 무서워요.
일단 이건 맨손으로 캐죠.
손 아파. 손가락이 깨질 것 같아요.
아우, 하루님. 잘 버텨낼 수 있겠어요?
네. 응. 갑시다.
가죠. 나무를 캐서 작업대를 만들어야 돼요.
저쪽이 바로 숲이니까 좋겠네요.
뭐야, 여기. 잔인한 것들이 많아. 일단은 나무 뭐 하나만 있으면 작업대는 중요하게 만들죠.
다른 것도 만들어야 되니까 많이 캐요.
님이 많이 캐세요. 일단 저는 이거 다 철로 만들게요. 철이 45개가 저희 재산이에요.
일단은,
일단 그걸로 막대기까지는 만들어야 자요. 이 작업대에서.
네.
많이 만들어요.
이것도 해도 돼요?
아니요? 다이아가 부족해요.
뭐 만들어요?
일단은 막대기.
만들었어. 막대기를
블럭 다 어디 갔어요?
블럭 안 줬잖아요.
블럭 님이 캐셨잖아요.
아, 블럭이요? 다 바꿨는데요.
아, 다 박은 게 4개예요?
아니요? 내 목적 어디 갔지? 응?
주변에 이상한 거 설치되면 그렇게, 이상한 거 설치하면 그렇게 돼요.
여기 있다. 여기요.
바꿔요.
바꿔요? 뭘로요?
막대기.
막대기 바꿨어요.
그러면 이제 작업대에서 나와요.
막대기 버렸어요.
네, 네. 일단 가죠. 나무 캐.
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제가
여러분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저희가 좀 바빠가지고 구간이요라는 댓글 못 올릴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안 올리고 올리고 하는 게 달라가지고 매번 이렇게 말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 말 영상에서 했어요. 괜찮아요. 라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제 와서 이제 동굴 가서 돌 캐죠.
내 목소리 자체가 힘이 없어 보이는구나. <laughs>
네, 저희는
빨리 갑시다.
여기 동굴 있어요.
드디어 동굴을 찾았다.
용암? 철! 아니, 잠깐만요. 철곡갱이랑 다 버릴까요? 전 철 버렸고, 철 일단 캐요.
돌 좀 캐고 있어요. 화로 만들어야 되니까. 철이 많네.
저희는 일단 석탄 먼저 캐야 돼요.
나무 있으니까 괜찮아요.
맞아.
횃불이 없네.
네, 석탄 캐야 돼요. 여기 있다, 석탄. 제가 석탄 캘게요.
석탄 여기 있다. 저도 석탄 캘게요.
용암이 있으니까. 왜요?
떨어졌어요.
일단 제가 돌 던져드릴 테니까 그걸로 올라와요.
어디 있어요?
저희 일단 거기 가만히 있어요. 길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어두워요.
네, 잠깐만요. 석탄만 다 캐고 갈게요.
아이고, 일단 저도 횃불을 만들어야 되니까.
들려요? 들려요?
네, 근데 메아리 같네요. 일단은 내 작업대도 만들고.
위로 올라와요. 아이고. 저도 저렇게 올라갈 테니까.
여기요, 남은 거 드릴게요. 다시. 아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살아남을
잠깐만요.
자신이 없어.
철 저한테 한번 줘보실래요?
네.
저기요. 저기, 저기, 저기. 철 좀 여기 있어요.
아니, 저 먹을 거예요. 네. 이제 하루 만들게요.
뜨아, 뜨거. 아, 난 심심하다고 맨날 돌아다니다가 사고를 친다.
일단 기다리고. 나무 남은 거 있어요?
나무네.
나무로 일단 상자 좀 만들어 봐요. 제가 저 밑으로 내려갔다 올 거예요.
상자를 이렇게 만드나? 만들어요?
하나요. 작은 거.
응, 여기요.
자,
네.
그냥 거기 설치해요. 네. 이쪽에 제가 이 정도 넣어놓고 갈 테니까 생겨요. 석탄도 이또 다 넣고.
고맙습니다. 일단 4개씩 나눠 가지죠. 하나가 남는데. 물이 어디까지 솟아있을까? 동굴이 너무 깊어요. 저쪽
그건 같이 들어가죠.
밑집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 아이템 다 넣어놓고요. 제카님이 일단 횃불 챙기세요.
네. 일단은
저쪽에 물이 있으니까 물로 내려가요.
됐다. 네. 하나, 둘, 셋! 됐다!
으아! 아우. 으아!
일단은 이것도 소중한 재산이니까 용암도, 그치. 용암이 안 터져요.
용암이 안 떠진다고요?
우와. 응.
괜찮아요. 또!
우와.
아, 아슬아슬했어.
죽을 뻔했죠. 왜 안 떠지는 거야?
요쪽에, 저쪽쯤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야. 횃불 좀 설치해주세요.
네.
철이 많네. 일단 캐자.
여기요. 전 이쪽에 철 캐게요.
네.
물은 그거 물양동이 했어요. 용암 쪽에 제가 한번 가.
저 또 빠져버렸거든요.
오. 네?
이번엔 제가 돌캐서 올라갈게요. 저기 어두워. 깊은 동굴이구만. 다이아몬드는 빛나요?
아니요. Redstone이 빛날걸요?
아, 난 올라가야겠다. 길이 큰일 나니까. 끄억!
일단 많이 캐놓죠. 뭐 위험할 때도 쓸모 있고.
네.
오늘 안에 다이아는 못 발견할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끝.